오늘은 당뇨 호박 장국수를 한번 해볼게요. 또 남은 재료로 감자 없이 끓이는 호박 속 맞는 된장찌개 해볼게요. 같이. 재료는 호박 두 개, 양파, 무, 두부 한 줌, 그리고 저희 고기 소 만들어 놨었죠. 배추 만두 할 때. 쌀국수를 미지근한 물에 해서 좀 씻어 놓고요. 담가 놓죠. 호박은 채칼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요, 요 칼이 편하더라고요. 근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껍질을 먹을 때는 야생으로 자란 호박은 안 되고 재배한 호박은 가능해요. 이렇게 해서 작은 호박 두 개 해놓고요. 속은 따로 찌개 끓일 거니까 하나도 버리지 말고 알뜰하게 다 쓰셔야죠. 다 쓸어 넣으세요. 채수 내는 걸 계속 여쭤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신다고 그러면서 연락이 오는데 되게 간단해요. 물 일 리터에 한 줌 한 줌 한 줌 무, 양파, 파 이렇게 넣고 한 이십 분 끓여서 뚜껑 닫고 그냥 뜸 좀 들이다가 그 물에다 양념하실 때는 참치액, 소금보다 나트륨이 좀 낮으니까 그거 한 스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두 개로 나눠서 쓸 거예요. 된장은 집집마다 맛이 틀려요. 근데 저희 거는 조금 싱거워요. 거의 간이 없다고 보시면 돼서 그 간을 보면서 하세요. 된장찌개는 마늘을 넣지 않는데 장국수는 제가 마늘을 넣어요. 우리 당뇨 고추장 꼭 만들어 놓으시고요. 이렇게 끓을 때 청양고추랑 넣어주시고요. 국수 바로 넣으시고요. 이제 배추속은 있는 거 집에서 조금씩 활용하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뒤적뒤적 해서 익혀주시면 돼요. 원래 재료를 많이 줄이는 편이에요. 야채도 각자마다의 나트륨 보유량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끓어오르면, 근데 이게 항암하는 분들은 약간 냄새에 되게 민감해서 그 호박 비린내도 느껴요. 그럴 때는 있으시면 청주 넣으시면 좋고 아니면 맛술 한 스푼 하시고요. 실파나 쪽파 올리시고 네, 이제 담아내시면 돼요. 이렇게. 저희 집은 된장 하나로는 국물을 자꾸 먹게 돼서 제가 국물을 줄이는 스타일로 하는 거거든요. 이제 당뇨 고추장이 좀 달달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랑 같이 비벼서 드시면 음, 맛있어요. 마지막에 참깨 조금 뿌려주시고요. 이게 당의 함량이 낮을수록 채소로 분리되고 당이 높으면 과일로 분리되는데 호박은 그 중간에 있대요. 그러니까 날로 먹기는 좀 그렇고 꼭 익혀 드셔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이제 감자 없이 끓이는 호박 된장찌개 가볼게요. 아까 호박 속이 남았으니까 그거 다 써야지요. 똑같아요. 오백 밀리리터에. 역시 된장도 간을 잘 보시고요. 집집마다 약간 차이가 나죠. 그리고 우리가 배추만두 할 때 남았던 고기 없으면 돼지고기 조금도 괜찮고 소고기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한 소끔 끓여서 야채 넣고 다시 한 소끔 끓여주세요. 왜냐하면 두부를 맨 나중에 넣어야 두부가 깨지지 않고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상에 퍼놔도 이쁘고 그렇거든요. 맨 나중에 두부하고 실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내면 돼요. 되게 평범하죠. 근데 된장도 간을 좀 잘 보셔서 조금 싱겁게 드시는 거 일 리터에 요거 기억하세요. 감사합니다.